어!
처치했습니다.
여기? 가서 쳐맞기. 가보자. 오늘 일단 다이아부터 가보자. 일단 다이아부터 가는 게 맞아. 뚜뚜빠뚜비두빠빠뿌. 아직도 애매라고요? 6시 대범람 했어 이 자식들아. 그만 좀 말해. 대범람 안 하면 접은 거야. 다 했어 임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방송 보면서 이거 옆에 중계 틀어놓고 여기 메인컴으로 했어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대범람 나 옆에서 본 사람들 있을 거야. 그리고 눈꼬시가 못해줘. 이제 눈꼬시 군대에 있다고. <laughs> 씨발, 오히려 내가 눈꼬시 거 해줘야 돼. 근데 경기가 오히려 슴슴해서 좋았어. 아니 근데 아키텍트 대범람 6시 개에반데? <laughs> 아이씨 이거 너무 중간에 흐름 끊어야 되는데 9시에 끊는 것도 에반데 약간 두 번 주는 거 에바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대범람 6시로 바뀌었어요. 아, 6시 9시로 추가됐어. 딱 가면 뒤로 무빙하면서 딱 앞으로. 안 닿네 이거는. 어, 비리디! 비리디 왔다. 어, 왔어. 비리디 왔어. 비리디 왔다니까. 비리디 왔어. 비리디. 비리디 형아 왔어. 결국 CS 차이를 벌리는 거잖아 이거. 콩콩이스. 콩. 왜 미니언 왜 이렇게 아파요 근데? 미니언이 왜 자꾸 저 요네한테 안 맞지 않았어요? 비리디랑 챔피언만 같은 거죠 뭐. 톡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안 할게 안 할게. 알았어 알았어. 미니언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. 미니언 형이도 안 할게. 일단 정글 시작 위치만 보자. 여기? 새끼가 돌았나 이거? 새끼가 돌았나? 못 죽이겠지? 하지마. 돌았나 이 자식이 어? 이게 안 닿네? 톡? 못 막았죠? 사일러스가 딱 3캠갱으로 아래 찍을 수 있으니까 지금 살짝 살려주고.
콩콩왕 1님 도전 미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아유, 두 점씩 어떻게 뭐죠? 오리아나 시클 이상시요? 여기. 이 새끼 너 거기로 가면 죽는데? 응.
퍼스트 블러드.
잘 가용. 잘 가용. 잘 가용. 잠깐만, 이거 포션 두 개 빨고 라인전 할 수 있나? 라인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이렇게 재워놓고 톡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 아, W 2stack인지 몰랐어. 아, W 2stack인지 몰라가지고. 라인전 할 수 있었는데 원래. 아, 집 가야 되네 이거. 아, Q 두 stack인지 몰랐어. 내 플래시. 이. 새끼가 돌았나 이거? 돌았지. 노플이야, 노플, 노플이야, 노플이야, 노플이야. 죽이면 돼, 죽이면 돼, 노플이야. 노플이라. 고, 이 자식아. 살려주실 분, 살려주실 분. 살려주실 분, 살려주실 분. 와, 이게 죽네? 그렇지, 이 자식아. 그만, 그만, 그만. 밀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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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No 그만, no 그만. Push, push, push. 아니, 우리 라인 왜 이렇게 많아? 잘했다, 너 판단 좋았어, not fan. 해봐, 해봐. Mid BDD 왔잖아. 응. 커즈 왔어? BDD야. 이거 없어지나 혹시? 제발, 나 존나 빨리 뛰어가고 있는데? 후. 아, 이게 씹히긴 하는구나. 응. 덩, 새끼야, 어? 아, 아예 딱 씹히기는 하네. 인정? 아, 날리지 말걸. 아니, 근데 조이 이렇게 수면각 하는 거 보면 조이 존나 잘, 이런 각에서 잘 맞추던데? 어. 아프지, 형? 아파요? 아파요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. 알았어, 알았어. 해봐, 해봐, 해봐. 잡아봐, 잡아봐. 잡아봐, 잡아봐.
썰 중입니다.
잡아봐, 이 자식아. 아니, 빗망에다가 조이 W인데 이거 어떻게 하려고요? 형, CS는 혹시 양해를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 힐 써줄게요. 힐 바꿔야지, 형. 여기. 이 새끼가 돌았나, 이거? 조이 이거 가면서 너 수면 밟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야, 이 새끼. <laughs> 너 뭐해. 예? 뭐 하세요? <laughs> 귀엽다. 다이아 문턱에 와도 똑같구만. 다이아 문턱 와도 똑같아 이 자식들은. 어? <laughs> 제발 다 먹게 해주세요. 톡! 조이는 근데 숙련도가 조금씩 올라오긴 한다잉? 와, 이거 지금 BDD랑 지금 링크되어 있다. <laughs> 이럴 땐 신발 사는 게 나았나? 오, 근데 열심히 뛰어다녀. 열심히 뛰어다녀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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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kiting 해봐, kiting 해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가 없나요? 아니 형, 어우, 앞에 것부터 죽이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Double kill, double kill, double kill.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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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나 이렇게 클릭이 잘 안 되냐? Not fan, not fan 좋은데, not fan 좋은데요? 아, 아직 이런 거리 이슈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? 새끼가 자꾸 그냥 깝쳐 그냥. 뭐 이 새끼야. 뜨냐 나 공중에? 존나 아프네. 왜 이렇게 아파? 응. 여기. 잘 자요? 응. 잘 자요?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조심히 들어가. 아, 조이는 아니 빨리 올라가긴 할게. 솔직히 아래서 이제 재미는 다 뽑았으니까. 이번 아이디 저 아이디 올리는 건 조이다잉. 톡. 야호, 꿀잼 시간. 이거 지우지 말고 가. 딱 나온다. 조이는 마스터급이라고요? 다른 애들 다 비슷해요. 형 Q 아꼈다가? <laughs> 뭐야 이 새끼 스몰더. 그걸 횃불을, 아니 그걸 꿀려면은 뭐, 아니 리신 있는데, 아니 그걸 꿀려면 먹으면 어떡해 스몰더요. <laughs> 진짜 대단하긴 하다. 박수 쳐줄게 이거는. 너 잘한다. 아 근데 진짜 매칭 주작이 있다니까. 내가 여기 있을 사람, 내가 진짜 아니 이렇게 잘하는 조이가 거기 있을 티어가 아니긴 했잖아. 아니 이거 진짜 억까라니까 이거는. 여기. 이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나? 아 조금 조심했어야 됐네. 에이 조금 아프다요. 좀 아프긴 하네. 톡. 잘 가요. <laughs> 귀여워. 귀엽다니까. 귀엽다고 이 자식아. 이거 뭐 어떻게 죽어줘야 돼 이거는. 여기 이 자식아. 어? 어떻게 죽어줘야 돼? 어떻게 이 자식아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하다니까.
와, 씨발 존나 아깝다. 톡 치면 죽인 거 아니었어? <laughs> 아, 예상해서 Q 날린 건데.
적을
아, 근데 리신한테 갱당했네. 씨발, 리신한테 죽었어 나. 아, 정글 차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리신한테 죽네 이게. 아, 카세톤. 아, 그니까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고점 플레이. 고점 플레이 한 거죠 뭐. 고점 플레이 까비. 희망이 좀 하네. W 따라라락 누르고 있었나 본데 그냥. 다음 판 근데 오리아나가 아닌데 오리아나 10kill 어떻게 해요? 이거 안준 맞아 형님. 다음 판까지 시간이 걸리는 게 있잖아. 톡! 안 당해줘요. 극정을 마, 극정을 마. 2대1의 신이야. 응? 2대1의 신이라니까 그냥. 살려줘. 응. 으아! 여기! 쏘아댈 것 같아요. 뭐 이 새끼가 돌았나 이거? 응. 이 새끼가 돌았지 이 자식아. 어? 아, 내가 근데 조이 유튜브를 좀 보고자 요새는. 나 나쁘진 않아. <laughs> 그니까요. 근데 보성이 경기 보니까 더 잘해진 것 같은데? 아씨. 이래서 이제 약간 홀딩 해봐, 홀딩 해봐! 와. 야, 그래도 에메랄드 1 오니까 애들이 홀딩을 해주는구나. 탱크 먹지 마봐, 탱크 먹지 마봐. 계속 홀딩해, 계속 홀딩해. 좋다, 피터. 피터 파커 좋았어. 와, 너 덕분에 탱크 먹었다. 피터 파커 좋았다잉. 아, 이거 점화 쓰고 싶은데?
낮은 밤 되고.
아. 이 새끼가 돌았나, 이거. 점화 쓰고 갈게요. 그만 쳐봐, 형. 돌았지, 이 자식아, 어? 곰들아? Q 쓸 거야? 여기. 잘 자요? <laughs> 존나 귀엽네. 점화 있어가지고 그냥 안 당할 것 같은데? 두 개에다가. 여기? 잘 가요? <laughs> 아니 근데 좀 피곤하신 것 같은데?
적을
아니 잠을 너무 잘 자. 잘 자요? 아, 피곤하면 집을 들어가서 자요.
더블 킬.
Double kill. 사일러스 bottom에 죽었네. 파밍할게. 그리고 요네 상대하는 법도 배웠어. 하필이면 요네 딱 저거 돌아가는 곳에다가 수면을 항상 써놓으라고 하던데. 아, 언제까지 잘해줄 건데? 텔 쓸 거야? 텔이 없나 본데. 제가 밝게 하다니요. 자살하신 거예요 이거는. 어? 톡. 안녕히 계세요. 집 갈게요. 아니 각을 주지 마. 안일하게 집 가지 마 이제는. 너 더 높이 올라가야 될 사람이야. 안일하게 가지 마. 아니 콩콩이조 은근히 맛있는데? 아, 렌즈 사면 안 되나? 아, 나 계속 이 원딜 버릇이야 이거는. 아니 딱 집 갔을 때 이거 파란불 들어와 있으면 나 항상 이걸로 바꿔. 이거 원딜들 특인데 약간 습관이야 습관. 직업병이야 이거 직업병. 민겨벨이요? 벨붕이야. 감히 어떻게 스승님한테 이거 도전장을 내밀어요. 제가 조금 더 완벽해졌을 때 내밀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시야 보이는 건가 방금? 한 방? 한 방은 아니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오늘 보성이도 이거 이 횃불 가지 않았어? 응. 여기. 어 뭐야 뒤늦게 써지네 이게. 응. 톡. 안녕하세요. 응. 탱크 못 먹게 해버리. 와! 맞을 각이었는데. 아 이렇게 쓰던데 조이 장인들이? 와 방금 약간 맞을 각이었는데 이거는. 여기. 까비 계속 날려봐도 돼. 맞겠냐요? 다음 큐도 무빙으로 피해줘?
탑을 파괴했습니다.
타워 깼네? 근데 야 리신이 잘 봐준다 커버를. 어? 리신이 굉장히 잘 봐주는데 커버를? 마음에 들었어 너? 너 이길 자격 있어. 그렇게 할 줄은 몰랐다 형. 빨리 호응해줄걸. 죽일 수 있... 완전 칼각으로 죽이긴 했겠네. 심심하니까 bottom 한번 뛸까? 지금 먹혔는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그니까 근데 저는 그니까 저는 약간 오히려 조금 잘해주면은 괜찮게 해요. 오, 너 거기서 잔다 너 그러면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거기서 자? 아니 형!
아니 형이 깨우면 어떡해. 아니야, 이렇게 그냥 막말로 자고 있는 거였는데 형. 씨발 탱크 압수해버릴까 말까 씨 봐줄게. 이거는 깨져요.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. 아, 아쉽긴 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프레이 많이 해달라고요? 태민이가? 왜요? 아, 그냥 비방에서 약간 사람들 밖에서 만나면은, 아, 그니까 나 이제 그래 좀 놓기로 했어. 밖에서 보면 해. 바로 그냥 받아쳐주고 갈게 그냥. 우리 밖에서 만나면 그럼 그거 하는 거다. 그럼 인사로. 프레이? 사람 많은데 지하철 이런 데서 하지 말고. 나 약간 따로 마주치면 해줄게. 프레이? 한 번만 해. 두 번은 좀 그래. 나 ISFP야. 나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. 너 뭐 E야? 너 ENTP 뭐 그런 거야? 나 좀 부끄러워 그런 거. 좀 봐줘. 프레이? 그러지는 말아줘. 요새 근데 방금 이번 판 탱크 너무 잘 먹었어. 나 못 먹을 때가 됐어 이거. 밖에서 하는 거야? 받아들일게 그래도. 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? 가서 쳐맞기. 응. 아, 살려주세요. 아! 와! <laughs> 잘 가요.
학살 중입니다.
와, 가서 쳐맞아서 죽을 뻔했네. 별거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귀엽다 귀여워. 아이디 좀 보고는 아이디가 안 보이겠구나. 락스프레이야. 아, 비행기 타고 오느라 살짝 늦었지? BDD 등장. PDD. 예? PDD요? <laughs> 비행기 아직 안 탔다. 그니까 지금 전승 우승의 KT가 무섭지 않습니까? 젠지는? 젠지는 전승 우승의 KT가 무섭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젠지 자켓 이거 월즈 끝날 때까지도 안 오겠네. 느낌 싹 보니까 월즈 이거 아니 안 보내주신다고 했으면 기대를 안 하는데 이게 자켓을 보내주신다고 했는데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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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차라리 뭐 기대를 안 하게. 아니 나는 뭐 자켓이 없어도 돼. 아니 근데 그냥 보내준다고 했으니까 오히려 이게 조금 더 서운한 느낌 그런 감이 조금 있긴 하지. 아, 근데 지평선이 저는 오히려 수면 맞춘 게 어디 맞췄는지 보이잖아. 난 지평선이 생각보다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. 근데 어떻게 보면 좋긴 하네. 이게 딱 그 지평선 터지면은 주위에 애들 다 보이니까 그게 좀 안전해지는 거라서. 그냥 해봐요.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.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, 맞짱 깔래. 약간 뭘 해야지 해줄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학살
뭐야 이거 새끼.
기다렸다가 조냐 먹어주고. 제제! 나 근데 조이 좀 잘해진 것 같은데? 아, 요네여서 그런가? 너 먹어라. 응. 너 나한테 좋은 샌드백이었어. 아, 아, 근데 진짜 현지인인 게 존나 마음이 아파. 내가 여기 있을 점수가 아니라니까? 이거 봐봐, 정글러가 맞춰주기만 하면 내가 상대를 그냥 지그시 찍어 누르잖아, 이거. 이게 어려워?